일 분 만에 알려주는 몰랐던 쇼핑 정보. 우리 집은 무교인데 수건이 왜 전부 교회 수건이지? 얼마나 오래됐는지 알 수 없어 새로 사야 하는 김에 수건 고르는 법에 대해 알아보자. 우선 수건은 중량과 수로 나눌 수 있는데 먼저 중량은 사용 용도에 따라 선택이 가능해. 백 그램은 물기를 흡수해주는 양은 부족하지만 건조 시간이 적다는 장점이 있어 헬스장, 미용실 같은 업소에서 사용돼. 백오십에서 백육십 그램은 건조 시간과 촉감이 적당해 일반 가정집에서 많이 쓰이는데 몸에 닿는 촉감까지 고려한다면 백칠십에서 백팔십 그램 수건을 추천하지만 건조기가 없다면 시간이 꽤 걸려서 번거로울 거야. 그리고 수건의 실 굵기를 표기하는 방법이 수인데 수에 따라 사용감이 달라질 수 있어서 세탁 빈도가 잦다면 건조가 빠른 이십 수가 좋아. 일반적으로 삼십 수가 많이 쓰이고 민감한 피부라면 덜 자극적인 사십 수를 추천해. 마지막으로 피부에 닿는 제품인 만큼 소재도 중요해서 백 퍼센트 면 소재인 일반사가 많이 사용되지. 빗질 공정을 한 번 더 거쳐 균일한 굵기에 간격이 긴밀한 코마사는 피부에 닿았을 때 부드럽고 수차례 사용해도 보풀이 적다는 장점이 있어. 근데 엄마가 빨래하면 수건이 뽀송뽀송하기만 한데 왜 내가 빨래하면 사막